팔 분 만에 첫 번째 코너킥을 만들어냈고요. 상지대 왼발에 다닌 유민이 잘하자. 우린 잘 맞고 놓치면 힘들다. 네, 상지대학교 이 권유민 선수가 왼발의 마법사, 왼발에 상당히 잘 쓰는 선수거든요. 이번엔 왼쪽 측면에 위치하면서 크로스를 노려봤던 상지대였습니다. 오른발로 올려줍니다. 헤더 골! 들어갑니다. 박재성! 상지대 첫 번째 코너킥을 그대로 골로 만드는 상지대입니다. 전반 구 분 만에 만들어낸 상지대 선취골, 십육 강을 자신들의 경기로 만들고자 합니다. 아, 세트피스를 살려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상지대학교 첫 번째 세트피스 기회를 그대로 골로 만들어냈습니다. 박재성의 득점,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 아, 상당히 높은 타점에서의 헤딩이었습니다. 오른발 코너킥이 상당히 날카롭게 들어갔고요. 여기서 헤더가 박다니엘 골키퍼를 그대로 뚫어냈습니다.
정상적으로 해, 정상적으로.
아, 상당히 높은 타점의 헤더 박재성입니다. 십육 강전 첫 번째 골의 주인공은 박재성.
같이 해야 돼, 같이 나가야 돼.
오늘 경기 상지대가 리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야, 홍훈아, 같이 나가야 돼. 야, 야, 이분아.
까지. 어, 최현우 오른발 들어갑니다. 최현우의 득점. 상지대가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아, 리플레이를 보는 와중에 상지대가 다시 한번 좋은 공격 기회를 만들어냈고 결국엔 최현우 선수가 박다니엘을 뚫어냈습니다. 스코어 이 대 영, 상지대학교가 이 대 영 두 점 차로 앞서 나갑니다. 최현우의 득점. 아, 전반 이십오 분 만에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상지대. 이십사 강 체력 부담을 완벽히 털어내고 있습니다. 최현우 선수가 박스 안쪽에서 흔든 다음에 오른발 슈팅. 박다니엘 골키퍼가 손을 갖다 놓긴 했습니다만 손 맞고 그대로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아, 완벽한 최현우의 득점.
너네 네 명만 딱
상지대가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알았지?
전반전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연결됐어요. 왼발 크로스 올라옵니다. 헤더 골! 들어갑니다. 송지환의 헤더 득점. 칼빈대학교가 전반전에 만회골을 결국 만들어냈습니다. 왼쪽 측면에서의 크로스, 송지환의 헤더골입니다. 송지환의 득점, 스코어는 이 대 일로 한 점 따라가는 칼빈대입니다.
아, 전반전 남은 시간에 만회골을 만들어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송지환 선수가 결국 만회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왼발 크로스 그대로 머리로 돌려놨던 송지환, 결국 상지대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송지환의 득점, 스코어 이 대 일입니다. 송지환은 호원대와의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했고 오늘 경기도 골을 기록하면서 이번 대회 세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